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오 톤 중축 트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연식은 이천팔 년식으로 현대 메가트럭 중축 이백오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요즘은 특장을 내린 후, 어, 축간거리를 당겨서 중축으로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처음 나올 당시부터 현대에서 오리지널 중축으로 나온 차량이고, 어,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하고 운행을 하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십오 년 정도 지난, 어, 화물차인데, 모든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곳 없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어, 또한 기존 사용처는, 어, 철강, 철강 회사에서 사용을 하였고, 아무래도 무게짐을 운반하다 보니, 어, 갈빗대, 바닥 철판까지 완벽하게 보강을 마친 오 톤 중축 트럭입니다. 어, 아시겠지만 요즘은 백 킬로미터 이상만, 백 킬로미터 이상 보강을 하게 되면 구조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입고 후에 구조 변경을 마쳤기 때문에 차후 검사 등에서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오 톤 트럭이고, 어, 이백오십 마력으로 나와 출력이 부족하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는 오 톤 화물차입니다. 정말 십오 년 지났음에도 하부 프레임이 상당히 깨끗하다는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되고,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어, 엔진 미션 부분도 전혀, 어, 문제될 게 없는 오 톤 화물차 차량입니다. 현재 실내 세차는 진행 중이니 참고를 하시면 되고, 실주행거리가 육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현재까지 약 십오 년 정도 지난, 어, 오 톤 화물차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어, 그만큼 엔진 잡소음도 없는 오 톤 중축 차량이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